안녕하세요. 지금 한 시 이십사 분인데 어, 여기 한 시에 도착했어요. 대화동에. 간단한 거 하나 끝내고 이거 내려놓고 한 시 반에 여기 근처에서 뭐 상차 하나, 팔레트 상차 해가지고 청양 애경 가야 돼. 애경이라는 공장인데 치약하고 뭐 샴푸 만드는 데예요. 둘 다 간단한 건데 또 한 시에 와갖고 지금 삼십 분까지 기다려야 돼요. 왜냐면 지게차 하시는 삼촌들도 점심시간이래요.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. 간단한 거 뭐 팔레트 네 개밖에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기다리는 중입니다. 이 화물이라는 게 그냥 기다림이에요. 기다림. 그래서 올해까지만 하려고 그래요. 이 큰 차에 요 딸랑 팔레트 네 개 얼마 되지도 않아요. 운임도 얼마 안 되고 빼기 좋게 이렇게 해놨는데 한 시 반까지 이제 한 삼 분 남았는데 막간을 이용해서 방송하는 거예요. 동화연필이라는 중소기업인데 요새 누가 연필 씁니까? 그냥, 그냥 건물도 보시다시피 구리구리하네요. 네. 내일은 이제 청주 이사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일 안 해도 되는 거, 차바리만 하면 돼요. 차바리만, 운전만 하는 거. 암튼 이번 달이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되는데 글쎄요, 이번 달에는 매출 오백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십 일을 놀았거든요. 십 일을. 암튼 이제 이쪽 일은 서서히 관심을 끄고 내년에 주식을 해서 돈을 좀 벌고, 또 다른 업종 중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손세차장을 하나 생각하고 있어요. 직원 한 네 명 두고 월급은 많이 주려고요. 한 사백만 원씩 주려고. 그거나 아니면 이제 뭐 세상이 한번 뒤바뀌겠죠. 이번 경제 대공황 때문에 뭔가 또 새로운 업종이 나올 법하기도 한데, 만약에 그런 거 나오면 좀 무리해서라도 일 순위로 먼저 해볼 생각은 있어요. 이제 그게 이제 제 인생에서 마지막 일이 될 것 같아요. 뭐가 됐든 간에. 그거 하고, 그거 해놓고 오토로 돌려놓고 놀으려고요. 이제 인생 뭐 있습니까? 일만 하다 죽는 거 그런 건 싫고.
이제 서서히 이제 일선에서 이제 물러나야죠. 못 다녀본 곳도 여러 군데 여행도 좀 다니고 그래야겠어요. 호기심이 더 줄어들기 전에, 호기심 다 줄어들고 철들면 인생 재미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철은 관뚜껑 들어가는 순간까지 안 들을, 안 들을 생각이에요. 이상한 얘기 많이 하네. 아무튼 여러분들도 오늘 점심 식사 뭐 다 하셨겠지만 뭐 쉬는 시간, 점심시간 잘 보내시고, 별거 없으면 내일 이사방송 때 만나는 걸로 약속.